30까지 불어주세요.
이쪽에서 촬영하시면 딱 맞게 돼 있습니다.
어떻게 알아? 근데 옆에 보면서?
원래 게임에서는 이제 그
그러니까
게임에서는 저기 나오는데.
판정을 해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점수 체크만 한 겁니다.
여기선 눈
2라운드입니다. 50까지 불어주세요.
아, 젊다.
터지겠는데 풍선 50까지 가면?
50까지 빨리.
빨리.
이제 40 겨우 넘었어.
이제 40이야.
야, 시간 제한 없어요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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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50 가면 터지는데.
그 위에다가 만약에 더 넘어갔을 경우에 터지게 이렇게 막 바늘 같은 걸 이렇게 해놓으면
예. 예. 예, 맞습니다. 3라운드입니다. 10까지 가주세요.
먹어야 돼?
올.
오.
제 컨트롤 장난 아니야.
4라운드입니다.
야, 쟤 군대에서 저런 걸 했나?
<laughs> 30 다음 10을 해주세요. 30 다음 10을 해주세요.
30으로 간 다음에 그 다음 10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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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거기서 이제 10으로 다시.
오, 오.
<laughs> 이런 식으로 저희는 하이스코어를 내는 게임입니다. 끝.